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고속도로를 탔습니다. 지금 어디 가냐면 애틀란타 242마일을 가야 돼요. 이러면 총 몇 킬로 정도 되는 거죠, 대체?
한 400km 좀 넘지 않을까?
이제 미국에서는 400킬로 이동하는 게 그렇게 막 엄청 멀다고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치, 안 쉬고 갈 수 있지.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그 다음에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지금 절반이 다 왔어요. 144마일 지났고 지금 멋진 풍경이 보여서 우와 찍으러 왔습니다. 화면에 다 담기지 않네요. <gasps> 우와, 저 가운데 저거 진짜 예쁘다. 저 나무가 저렇게 울창하게 설 수가 있지?
나무 밑에서 캠핑하더라고.
아, 그렇구나. 저기서 캠핑을 하고
주말에.
여기 아마도 캠핑장. 어, 그러네. 저기 캠핑하고 있네. 화면에 다 안 담기는 게 아쉽다. 도로가 쭉 뻗어 있지만 애기로는 여전히 강 가운데 있지만
네, 지금은 애틀란타 도착해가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어떨 것 같아요?
굉장히 거대 도시라 그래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애틀란타 가서 폰즈 시티 마켓에 가서 일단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합니다. 애틀란타 슝. 도시는 차가 막혀요. 긴장하고 있네요. 지금 다 와갑니다. 폰즈 시티 마켓 푸드홀.
알았지?
아, 이런 데서 사서
저희가 주문한 게 콜라, 핫도그, 햄버거, 감자튀김 주문했는데 가격이 다른 데보다 한 조금 2, 3달러씩, 3, 4달러씩? 조금씩 비싼 것 같아요.
안 먹어서 모르겠어.
그래도 핫도그, 치즈버거, 감자튀김 맛있게 먹겠습니다. 벨트라인. 내렸네. 아, 이렇게 이어졌네, 위에. 벨트라인. 폰세 시티마켓. 여기가 차 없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다들 자전거 타거나 걸어 다녀요. 하늘 너무 이쁘고요. <laughs> Let's go. 오, 이런 게 있구나. 여기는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 그냥 딱 여기 여의치네. 강아지가. 아. <laughs> 이 동네가 지금 평일이라 그렇지 주말에는 엄청 핫할 것 같아요. 이런 맥주 펍 같은 게 많고 그냥 딱 봐도 그치? 젊은 애들. 아, 저 아저씨 뭐 캡틴 아메리카야?
그런 것 같아.
이제 저기가 어디였죠? 이름이 뭐였죠?
공원이요.
무슨 공원이죠?
공원이요.
피드몬트 공원입니다. 여기는 피드몬트 공원입니다. 저기 아빠랑 애기가 저 비단뱀을 머리에 이고 가고 있어요. 뭐야 도대체? 저 뭐야? 저 뱀, 진짜 뱀 산책 나왔나봐. 우와 씨.
Real snake? Snake? 와. 와. 와, 이게. You 앞에?
Yeah.
우와.
My baby.
오.
Right, Sonia?
오.
Right?
오.
Right?
아. Really? 와, 씨.
What's wrong, baby?
Baby?
It's my baby.
와.
It's the baby. Come on, Wanda.
와.
What happened?
Are you okay? Are you okay?
<laughs>
둘, 둘. 와.
You said, are you okay?
오. <laughs>
Oh, you want to take pictures? Tell take pictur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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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 여기는 평일에는 되게 한적한데 왠지 주말에는 이것저것 행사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트레이더 조로 가려고 합니다. 스타벅스. 미국인이 사랑하는 트레이더 조. 슝. 꽃. 헤이. 슈. 삼바. 소주. <laughs> 소품들 파는 데구나. 여기는 조지아 공과대학 구경하러 갑니다. 애틀란타. 우와, 높다. 여기 뭐야, 긴장하고 있는 장보검입니다. 미국 생활 못하겠네.
심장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여기 애틀란타 오니까 조금 홈리스들이 좀 많네요. 그래서 살짝 긴장되는 분위기가 한 번씩 도는데 미드타운 좀 넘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조지아 공과대학 기념품샵 스토어 엄청 큽니다. 스타벅스도 끼고 있어요.
모자 새로 샀어요.
<laughs> 아, 주차장에 홈리스 한 명이 돌아다니고 있어갖고 살짝
좋았습니다.
쪼거보다는 고민됐는데 그래도 관광은 해야죠. 지금은 코카콜라 박물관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월드 오브 코카콜라. 체험 어땠어요?
즐거웠습니다.
<laughs>
특히 코크를 만드는 게 좋았어요.
진짜요?
다양한 맛을 볼 수 있었어요.
여기는 아쿠아리움인데 아이들 없어서 안 가려고 합니다. 저기는 조지아 수족관. <laughs> 난리 났다. 올림픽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
애기들이 놀고 있어요.
저기 가서 한국인스럽게 사진 한번 찍고 이제 복귀합시다. 삼봉냉면 먹으러.
우와, 진짜 웅장해요. 왜 이걸 보존하는지 알 것 같다. 벤츠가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네.
우와. 우와.
와,
진짜 엄청나지?
우와, 이야.
I don't know. 여기는 애틀란타 한인타운. 무봉리 순대국밥집 가겠습니다. 미국에서 돼지국밥이라니. 요거는 순대국. 맛있게 먹으세요.